확률 질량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. 확률 질량함수는 이제 확률 변수 x의 확률을 나타내주는 함수를 우리가 확률 질량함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확률 질량함수가 우리가 이전에 했던 유형처럼 이렇게 식으로 뭐 x가 x, x가 될 확률이 뭐 케이엑스 제곱이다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 주는 경우가 있고, 또 표로 나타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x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개수, 앞면의 개수, 우리가 x를 갖다가 두 개의 동전을 던졌을 때, 예, 두 개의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, 앞면의 개수를 우리 x라고 한다면 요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요 x가 가질 수 있는 확률을 우리가 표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여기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영이 아니면 일 아니면 이, 우리 두 개를 던졌으니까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오거나 한 개 나오거나 두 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, 그때 요 밑에다가는 각각이 나올 확률을 적어준 거. 예, 그래서 x가 x가 될 확률. 그래서 x가 영이 될 확률은 얼마냐? 우리 두 개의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올 확률은 둘 다 뒷면이 나와야 되니까 사분의 일이고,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이고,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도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확률 변수 x가 있을 때 그 x가 가질 수 있는 확률을 우리가 표로 이렇게 나타낸 거를 확률 분포표다. 예, 요 아이를 우리 확률 분포표다 이렇게 말을 하고, 이 확률 분포표가 주어졌을 때 일단 요 밑에 있는 얘 밑에 있는 확률들을 다 더하면은 전체 확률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일. 예, 항상 일을 만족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x가 뭐 이런 확률을 구하라고 해보죠. 어, x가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을 확률을 구해봐라. 그래 이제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데, x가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확률을 구하라고 했지만 x가 일 점 이, 일 점 오, 뭐 삼 이런 건 될 수 없고, 결국 x가 될 수 있는 거는 x가 일 또는 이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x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확률을 구해라. 그 말은 x가 일일 확률과 x가 이일 확률을 구해라. 이것과 똑같고, 그러니까 우리 확률 분포표에서 x가 일일 확률이 사분의 이구나, x가 이가 될 확률이 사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얘를 이용을 해서 각각의 확률들을 가지고서 주어진 원하고자 하는 확률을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확률 분포표가 주어지면은 그 표를 잘 해석해가지고 원하는 확률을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. 우리 유형 분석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표가 저렇게 나타나 있다. 그랬을 때 x가 일부터 삼 사이에 있을 확률을 구해봐라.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우리 x가 일이 될 확률이 p고 x가 삼이 될 확률이 이피니까 우리가 먼저 p값을 계산을 해줘야 x가 일부터 삼 사이에 있을 확률을 계산할 수 있고, 우리 방금 했던 것처럼 x가 이제 일 아니면 삼 아니면 육, 요 세 개의 값을 가질 수 있고 이들의 확률을 다 더하면 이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p 더하기 이피 더하기 삼피를 하면 육피니까 아, 육피가 일이 돼야 되는구나. 그래서 우리 p는 육분의 일이구나. 이렇게 계산을 해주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확률이 p가 일부터 x가 삼 사이에 있을 확률 이렇게 되는데, 얘는 사실은 x가 될 수 있는 게 x가 일하고 x가 삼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보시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일하고 삼하고 육 세 개밖에 없으니까 일부터 삼 사이에 있을 확률을 구해라. 그럼 x가 일이거나 x가 삼이거나. 그래서 x가 일일 확률이 p였는데 p가 육분의 일이었으니까 얘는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, x가 삼일 확률은 이피였으니까 얘는 육분의 이 이렇게 더해주시면 아, 이분의 일이 되는구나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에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